네, 스카이필름 일반 염료 타입의 필름, 그 다음에 SK 단열 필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이제 실험 장비는 여기 보시면 LS160, 이게 이제 필름 투과율 측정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가 이제 필름을 넣어서 필름 밝기, 자외선 차단율, 열 차단율을 측정하는 장비인 거고요. 그러니까 휴대용으로 이제 쓰는 거죠. 더 디테일한 장비가 있긴 한데 오늘은 간략하게 이 장비를 이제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염료 타입의 필름이랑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TC509 단열 필름, 필름 밝기는 같아요. 한 4% 5% 내의 차이긴 하겠지만 여기 보시면 거의 같죠? 필름 밝기는. 그러니까 요 밝기가 같은 필름이랑 단열 필름이랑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이 염료 타입의 필름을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VRT 필름 밝기 55%, 그 다음에 UVR 자외선 차단율이 98%, IR, 요 IR, 그러니까 이 단열 필름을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수치인 거고요. 요게 이제 열 차단율이 9.2%, 그렇게 이제 나오죠. 9.7%, 5%, 나오는 거고. 일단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 단열 필름 TC5095, 이 TC5095 필름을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보이시죠? VRT 51%, 한 4% 내의 차이인 거고, UV 자외선 차단율은 100%가 나오죠. 그 다음에 IR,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수치인 건데, 열 차단율이 몇 프로냐에 따라서 이게 단열 필름이냐 아니냐 차이인 거고요. 여기서 이제 UV 차단이랑 그다음에 열 차단율이 보이시죠? 96%대. 그러니까 이제 일반 이 염료 필름이랑 이 단열 필름이랑 이 두 가지에서 이제 측정을 한번 해봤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흔히들 유리에다가 이제 모양을 하는 데코 필름이라고 하죠. 이 데코 필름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 드릴까요? 데코 필름 같은 경우에 보시면, VRT 46%, UV 자외선 차단율이 좀 있네요. 86%. 그 다음에 IR 분명히 이제 열 차단 수치는 없겠죠. 11%. 그 다음에 안전 필름, 그러니까 유리 이제 강화 유리의 비산 방지 목적으로 붙이는 2mm, 2mm 안전 필름으로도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안전 필름은 예, 보이시죠? 예, VLT가 90%, UV 98%, 자외선 차단율도 99% 이상 가까이 나오고 IR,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열 차단율이 9%대인 거죠. 예, 그래서 단열 필름이랑 일반 이 염료 필름의 이제 차이점을 한번 구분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봤고요. 뭐 필름 두께도, 예, 두께도 차이가 있고, 예, 육안으로 봤을 때도 선명도라든가 차이가 분명히 있겠죠. 예, 지금까지 스카이필름이었습니다.